안녕하십니까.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 금일장 코스피 쉬어가고 코스닥은 키 맞추기 하기 위해서 좀 더 갈 수 있다고 했는데 상승 마감했죠. 제가 상승은 즐기시되 언제든지 발뺄 준비는 하라는 건 주식시장은 경험해봐서 아시겠지만 하루아침에 바람이 바뀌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어제까지 주도주라고 해도 다음날 바뀔 수 있는 것이죠. 더군다나 높은 자리에 있다면 더 그렇겠죠. 그래서 항상 그때그때 시장 분위기를 잘 보시고 종목이든 시장이든 보고 이상하다 싶으면, 김사가 이상하다 싶으면 발뺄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당장 지금 위험하다는 것은 아니고 추후 흐름을 지켜봐야 되겠죠. 미국 시장도 보고. 오늘 장은 2차전지, 초전도체, 코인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했죠. 제가 말한 서남 오늘 또 상한가 가고, 이연상 갔죠. 저번에 말한 파워로직스 이미 많이 갔고, 그리고 엊그제 방송에서 섹터 일일이 찍어줄 때 코인은 우리기술투자, 그리고 하나투자증권, 에이티넘 인베스트 이렇게 한번 보자고 했는데 오늘 다 급등이 나와주었죠. 제 말 듣고 사신 분들 있다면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내일장 관심 종목 보기 전에 지난 추천 종목들 볼까요? 7일날 만한 소룩스, 뭐 소룩스 오늘 뭐 14% 급등 나와주었고, 장중 뭐 17%까지 갔었죠. 급등 나와주었고, 뭐 고영, 뭐 이수페타시스, 아니 이수스페셜 케미칼, 네, 이수페타시스가 아니고 이수스페셜 케미칼 다 잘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안정적으로 끌고 갈 종목이라 했던 뭐 유바이오로직스 말 그대로 안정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죠. 뭐 오늘 급등 나와주었고, 뭐 동운아나텍도 잘 가고 있고, 이 밖에도 뭐 많지만 일일이 뭐 언급할 수는 없고, 자, 그럼 내일장 관심종목 한번 볼까요? 내일장은 석경 AT입니다. 석경 AT, 석경 AT는 뭐 전고체 관련주죠. 전고체 관련주고, 뭐 치과 화장품 소재, 뭐 바이오 헬스케어, 뭐 여러가지 뭐 하고 있죠. 지금 뭐 급등 후에 박스권 그리면서 옆으로 오래 긴 행보를 하고 있는데, 뭐 주봉 월봉 마찬가지죠. 뭐 언제든지 이슈가 나오면은 뭐 급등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 급등이 나와줄 것 같고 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 행보한 만큼 가게 된다면은 뭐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지금 한 이 자리만 뭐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뭐 천천히 분할 매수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방에서 한번 함께 한번 해보시죠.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률 높여가고 있습니다. 뭐 실시간 모든 장중에 실시간 모든 정보 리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뭐 디테일한 거는 장중 대응하겠습니다. 이 밖에 뭐 여타 관심 종목들도 뭐 장중 대응하도록 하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